무철 손창민은 직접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장태풍을 내세워 규태 박상면의 마음을 흔드는 데 주력한다. 겉보기엔 태풍을 돕는 듯 보였으나 사실은 모든 게 무철의 계산된 수였다. 태풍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규태의 상처를 건드리면서 그의 내면은 점점 더 불안정해져 갔다. 무철은 그 불안이 깊어질수록 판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. 다른 한편 금옥 안연홍은 미자이아 현와 마주 앉았다. 미자가 건넨 작은 상자 안에는 아기 신발 한 켤레가 들어있었다. 그 순간 금옥의 손끝이 떨리고 눈빛이 흔들렸다. 미자 잔잔히 웃으며 별건 아니야. 하지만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했으면 해서. 짧은 말이었지만 금옥의 가슴을 파고들었다. 감사함과 미안함이 뒤섞여 눈물이 고였고 애써 웃어 보이려 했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. 그녀는 신발을 두 손으로 꼭 끌어안으며 속으로 수없이 복잡한 마음을 다잡았다. 이와 달리 대식선 우재덕은 홀로 남겨진 공허함을 술로 달래려 했다. 그는 석진과 마주 앉아 잔을 기울이며 차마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외로움을 드러냈다. 대식 인생이란 게 참 결국 이렇게 혼자 남게 되는 건가 싶네. 석진 혼자라는 순간이 사실은 제일 강해질 기회일 수도 있죠. 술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허공에 울렸지만 대식의 가슴속 허무함은 여전히 채워지지 않았다. 그러던 중 무철은 충격적인 소식을 접한다. 장미가 규태를 찾아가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 한다는 것. 그 사실을 듣는 순간 무철의 얼굴은 굳어졌다. 지금까지 쌓아올린 판이 산산조각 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. 무철이는 절대 안 돼. 이 타이밍에 진실이 드러나면 끝장이야. 그는 지체 없이 몸을 일으켜 외투를 걸치고 급히 문을 나섰다. 발걸음은 점점 빨라지고 얼굴에는 초조함이 가득했다. 늦은 밤 거리는 한산했지만 무철의 심장은 쉴 새 없이 뛰었다. 그는 장미의 성격을 너무 잘 알고 있었다. 마음먹은 건 무슨 일이 있어도 실행에 옮기는 성격, 그리고 그 결과가 언제나 큰 파장을 일으켰다는 사실을. 무철은 다급히 전화를 걸어 장미를 막으려 했지만 끝내 연결되지 않았다. 무철 이를 악물며 장미야 제발 이번만은 멈춰. 내가 움직이면 모든 게 무너진다. 화면은 무철이 달려가는 장면과 결심한 듯 봉투를 들고 규태를 향해 걷는 장미의 모습이 교차된다. 장미의 얼굴에는 흔들림이 없었다. 진실을 더는 묻어두지 않겠다는 결의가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다. 멀리서 규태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. 그의 얼굴엔 알 수 없는 긴장과 두려움이 비쳤지만 다가올 진실의 무게는 아직 짐작하지 못했다. 무철의 차가 도착하며 브레이크 소리가 크게 울린다. 그가 문을 박차고 나와 숨을 몰아쉬며 장미를 향해 달려간다. 장미는 봉투를 꼭 쥔 채 규태에게 다가가고 있었고 무철은 그 길을 막아 서기 위해 필사적으로 내달린다. 숨기려는 자와 드러내려는 자, 그리고 그 사이에서 흔들리는 자. 오늘 밤 과연 누구에게 대운이 찾아올 것인가?